유럽의 전역 기묘한 소문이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평생 공항 치안을 담당해온 베테랑들조차 처음 들었을 때는 믿을 수 없는 이야기였습니다. 한국의 인천국제공항에서 상식으로는 설명되지 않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다는 것. 처음에는 과장된 기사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그 소문은 며칠 만에 유럽 은퇴 경찰관 사회를 뒤흔드는 사건으로 발전했습니다.
회의 때마다 화제가 되었습니다. "그건 불가능해. 직접 보기 전까진 믿을 수 없어." 결국 가장 냉철한 사람들로 구성된 오십 명의 시찰단이 한국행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그리고 착륙 직후 단 오 분. 그 짧은 순간에 왜 유럽 전체가 술렁거렸는지 그 이유가 밝혀졌습니다. 지금부터 그 오 분이 어떻게 삼천 명의 결론을 뒤집었는지 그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채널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이는 더 감동적인 에피소드를 전하는 큰 힘이 됩니다. 저는 피에르 규랑입니다. 프랑스 국가경찰로 사십이 년 그중 삼십 년을 샤를 드골 공항 범죄 수사팀에서 보냈습니다. 공항에서 일어나는 온갖 종류의 범죄를 다루었습니다. 소매치기, 사기, 밀수폭력. 저는 범죄 패턴을 읽는 것에 익숙합니다. 은퇴 후 저는 유럽 은퇴 경찰관 모임에 참여했습니다. 독일, 영국, 스페인, 이탈리아, 프랑스 오 개국에서 온 약 삼천 명의 은퇴 경찰관들이 정기적으로 만나 경험을 나눕니다. 우리는 각 나라에서 수십 년간 치안 현장에 있던 사람들입니다. 어느 날 유럽의 소셜미디어상에 의문을 제기하는 몇 개의 게시물이 나타났습니다. 한국의 인천공항이 공공안전면에서 세계 일 위에 랭크되었다고 하는데 이것이 검증된 사실인가? 무장 경찰 없는 공항 분쟁 영 건, 사기 영 건, 유실물 회수율 구십 퍼센트 이상. 제 눈에는 불가능한 조합이었습니다. 독일에서 온 한스가 말했습니다. "이게 정말 가능한 일인?" 가영국에서 온 데이비드가 덧붙였습니다. "서류상으로는 그럴듯해 보이지만 현장에서는 다를 거야." 저는 말했습니다. 삼십 년간 범죄 패턴을 내 눈으로 읽어온 경험상 이건 과장이거나 조작된 통계일 가능성이 높다. 공항에서 분쟁 제로는 불가능하다. 사람이 모이는 곳에는 항상 충돌이 있다. 수십 년의 현장 경험에서 얻은 직감은 쉽게 틀리지 않지만 이 보도는 제 직업적 본능과 맞지 않았습니다. 그때 누군가 제안했습니다. "그럼 직접 가보는 건 어때? 서류가 아니라 현장에서 확인하는 거야. 우리 모두 평생 현장에서 일해왔잖아. 내 눈은 속일 수 없어." 회의가 열렸습니다. 파리의 한 호텔 회의실에 각국 대표가 모였습니다. 우리는 결정했습니다. 유럽 오 개국에서 오십 명 규모의 대표 시찰단을 조직해 한국으로 가자. 직접 보고 직접 확인하고 직접 판단하자. 저는 프랑스 대표 중 한 명으로 선발되었습니다. 사십이 년의 경력이 인정받은 것입니다. 독일, 영국, 스페인, 이탈리아에서도 각각 베테랑이 선발되었습니다.
우리는 한국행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열두 시간의 비행 중 저는 생각했습니다. 진실을 보고 싶다. 만약 거짓이 있다면 그것을 바로잡고 싶다. 이것이 제 직업의 마지막 사명이었습니다. 비행기가 인천공항에 착륙하는 순간 저는 본능적으로 긴장했습니다. 삼십 년간 공항 범죄를 다뤄온 자의 직업병입니다. 착륙 직후가 가장 범죄가 많이 발생하는 시간대입니다. 피곤한 승객, 부산스러운 짐 찾기, 길을 잃은 관광객. 범죄자들에게는 천국입니다. 기내 방송이 끝나자 승객들이 일어났습니다. 저는 주위를 둘러보았습니다. 누가 서두르는지, 누가 짐을 밀치는지, 누가 고성을 지르는지. 유럽의 공항이라면 이미 대혼란이 시작되었을 시간입니다. 그러나 기묘했습니다. 아무도 밀치지 않았습니다. 아무도 소리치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놀라울 정도로 빨랐지만 질서가 있었습니다. 게이트를 빠져나갔습니다. 저는 무의식 중에 소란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유럽에서 공항은 국가의 얼굴이 아니라 혼돈의 입구입니다. 호객꾼 사기 분실. 공항에서는 문제가 기본값입니다. 확성기로 울리는 안내 방송, 호객행위를 하는 택시 브로커, 방향을 잃고 헤매는 여행자, 부딪혀서 언성을 높이는 사람들. 샤를 드골 공항에서는 하루에 수십 건의 충돌이 일어납니다. 저는 그것을 삼십 년간 봐왔습니다. 그러나 인천공항은 달랐습니다. 이상할 정도로 쾌적했습니다. 사람은 수천 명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소음이 없었습니다. 고함도 없고 충돌도 없고 혼란도 없었습니다. 안내 로봇이 조용히 돌아다니고 승객들은 물 흐르듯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저는 옆에 있던 독일 경찰 출신에게 속삭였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조용하고 빠를 수가 있지?" 그도 고개를 갸웃거렸습니다. "사람은 많은데 충돌이 없군요." 영국의 동료가 중얼거렸습니다. "이건 비정상이다." 저는 걸음을 멈췄습니다. 주위를 천천히 둘러보았습니다. 길을 잃은 사람도 스마트폰을 보며 침착했고 짐을 찾는 사람도 여유가 있었습니다. 심지어 아이들조차 부모의 손을 잡고 얌전히 걷고 있었습니다. 누군가 통제하는 것처럼 보이지도 않았습니다. 경찰도 많지 않고 직원도 소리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도 모든 것이 완벽하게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호객행위가 없었습니다. 가짜 택시 브로커도 없었습니다. 가방을 노리는 소매치기도 없었습니다. 단 한 명도 승객에게 접근하지 않았습니다. 샤를 드골 공항에서는 게이트 밖으로 나가는 순간부터 브로커가 따라붙습니다. "택시 필요하세요? 호텔 예약해드릴까요?" 그것이 일상입니다. 여기에는 없었습니다.
아무것도. 프랑스 팀 중 한 명이 탄식을 내뱉었습니다. 삼십 년 공항 근무에 이런 건 처음이다. 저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어떤 설명도 필요 없었습니다. 무질서가 없는 공항, 그 자체가 충격이었습니다. 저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제가 평생 기준으로 삼아온 공항의 상식이 여기서는 통하지 않는다는 것을. 입국 심사 카운터로 향했습니다. 이곳이 가장 중요한 관찰 지점입니다. 유럽 공항의 입국 심사 줄은 언제나 불안정했습니다. 줄은 쉽게 무너지고 작은 행동 하나가 곧바로 충돌로 이어졌습니다. 저는 삼십 년간 그 현장에서 일해왔습니다. 줄 앞에 섰습니다. 그리고 본능적으로 긴장했습니다. 유럽이라면 지금쯤 누군가 새치기를 시도하고 누군가 크게 항의하고 직원이 확성기를 들고 질서를 외치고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곳의 움직임은 제 경험과 맞지 않았습니다. 안내방송이 없었습니다. 직원이 소리쳐 지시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이 스스로 정렬하고 있었습니다. 마치 보이지 않는 선을 따라 움직이는 것처럼 전후 간격도 일정했습니다. 누가 가르친 것도 아닌데 전원이 똑같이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아이들조차 흐름에서 벗어나지 않는 것이 눈에 띄었습니다. 유럽에서는 아이들이 줄을 벗어나 뛰어다니는 것은 흔한 일입니다. 부모가 소리치고 직원이 제지하고 불만이 쌓입니다. 그러나 이곳의 아이들은 스마트폰을 보거나 부모 옆에 얌전히 서 있었습니다. 심지어 다섯 살 정도로 보이는 아이조차 줄 밖으로 나가지 않았습니다. 노인들도 특별한 도움 없이 자연스럽게 자동화 기기를 이용하거나 줄의 흐름에 합류했습니다. 서구에서는 노인들이 줄을 서지 못하고 헤매는 경우가 빈번합니다. 짐이 무겁고 다리가 아파 방향을 잃는 것입니다. 그러면 다른 승객이 짜증을 내고 직원이 달려와 혼란이 시작됩니다. 그러나 여기는 달랐습니다. 전원이 자신의 위치를 알고 있었습니다. 저는 옆에 있던 독일 경찰 출신에게 속삭였습니다. "이건 뭔가 다릅니다." 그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이건 교육이 아니라 문화다." 저도 동의했습니다. 교육으로 이렇게 할 수는 없습니다. 이건 몸에 밴 습관입니다. 제가 삼십 년간 본 공항에서 줄은 항상 문제였습니다. 새치기를 막기 위해 직원을 배치하고 펜스를 설치하고 씨씨티비를 설치하고 경고 방송을 하루 종일 틀었습니다. 그래도 충돌은 끊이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규칙을 어기려 했고 우리는 그것을 막느라 지쳐버렸습니다. 그러나 여기는 달랐습니다. 규칙을 지키라는 사람이 없는데 전원이 지키고 있었습니다. 펜스도 위압적이지 않았습니다. 경고 방송도 없었습니다. 그런데도 완벽한 질서가 유지되고 있었습니다. 영국에서 온 동료가 중얼거렸습니다.
이 사람들은 감시당해서가 아니라 그냥 이렇게 하는 거야. 빨리빨리 처리하고 싶어서 스스로 규칙을 지키는 거지. 그렇습니다. 그것이 핵심이었습니다. 한국인은 누군가 보고 있어서 줄을 서는 게 아니라 효율성을 위해 그리고 남에게 피해를 주지 않기 위해 원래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습관이 곧 규칙이었습니다. 그 차이는 잠시 후 더욱 명확해졌습니다. 유럽에서는 규칙을 강제해도 흐트러지기 쉬운 질서가 여기서는 생활 습관으로 정착되어 있었습니다. 이 질서는 단순한 규율이 아니라 고도로 발달한 시민문화가 만든 흐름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세관을 통과해 카트구역으로 향했습니다. 저는 여기에 주목했습니다. 유럽의 공항에서 카트구역은 분쟁이 가장 빈번하게 일어나는 지점이기 때문입니다. 삼십 년간 수백 건의 충돌을 봤습니다. 다른 공항에서 카트는 전리품 같은 것입니다. 사람들이 달려들어 서로 먼저 차지하려고 밀치고 고함칩니다. 카트가 부족하면 누군가 쓰던 것을 뺏으려다 싸움이 되고 경찰이 출동합니다. 저는 그런 현장을 셀 수 없이 목격했습니다. 카트 구역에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본능적으로 주위를 둘러보았습니다. 그러나 여기는 달랐습니다. 제가 익숙했던 그 소란의 징후가 어디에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카트가 줄을 지어 정렬되어 있었습니다. 한 대도 흐트러짐 없이 깨끗하게 배열되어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천천히 한 대씩 가져갔습니다. 마치 은행 대기실처럼 조용하고 침착했습니다. 서두르는 사람도 업고 밀치는 사람도 없었습니다. 더욱 눈에 띄는 것은 카트를 다 쓴 후였습니다. 유럽에서는 사람들은 카트를 아무데나 버립니다. 통로 한가운데 벽에 기대놓고 심지어 주차장까지 가져가서 방치합니다. 직원이 하루 종일 카트를 수거하러 다녀야 합니다. 그러나 이곳 사람들은 카트를 제자리에 돌려놓고 있었습니다. 다 쓰고 나면 원래 위치에 밀어 넣고 줄을 맞춰 다음 사람이 쓰기 편하게 정리했습니다. 누가 시킨 것도 아닙니다. 직원이 감시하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냥 당연한 듯이 그렇게 했습니다. 저는 옆에 있던 영국 경찰 출신에게 말했습니다. "저 모습이 보입니까?" 그가 탄식처럼 말했습니다. "우리는 삼십 년간 이걸 만들지 못했는데 여기서는 그냥 당연한 일이군요." 그 말이 맞았습니다. 우리는 카트 분쟁을 막기 위해 온갖 방법을 동원했습니다. 보증금 시스템을 만들고 직원을 배치하고 경고 표지판을 붙이고 씨씨티비를 설치했습니다. 그래도 사람들은 카트를 험하게 다루었습니다. 규칙이 있어도 지키지 않았습니다. 여기에는 규칙 같은 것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벌금 안내도 없고 직원이 감시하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런데도 카트는 항상 원래 위치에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스스로 돌려놓았기 때문입니다. 스페인에서 온 동료가 중얼거렸습니다. "이 사람들은 카트를 공공재로 인식하고 있는 거야. 다음 사람을 생각하는 거지." 저도 동의했습니다. 유럽에서는 사람들은 카트를 자신의 것처럼 쓰고 버립니다. 그러나 이곳 사람들은 다음 사람을 배려했습니다. 그것이 습관이었습니다.
저는 카트 한 대를 천천히 살펴보았습니다. 깨끗했습니다. 부서진 곳도 없고 낙서도 없었습니다. 다른 공항의 카트는 대부분 망가져 있습니다. 바퀴가 빠지거나 손잡이가 꺾이거나 낙서 투성이입니다. 사람들이 험하게 다루기 때문입니다. 이곳의 카트는 새 것처럼 관리되고 있었습니다. 공항 측의 관리도 있겠지만 근본적으로는 사용자가 조심스럽게 다루었기 때문입니다. 결국 문제는 시설이 아니라 태도였습니다. 유럽에서 우리는 시스템을 만들었지만 정말 중요한 건 사람이었습니다. 한국은 그것을 해낸 것입니다. 공항을 한 바퀴 돌고 나서 저는 하나의 테스트를 결심했습니다. 유럽의 공항에서 가장 신뢰할 수 없는 분야가 바로 분실물 관리이기 때문입니다. 삼십 년간 수천 건의 분실 신고를 접수했지만 찾아낸 비율은 십 퍼센트도 되지 않았습니다. 저는 지갑을 꺼내 손에 쥐고 걸었습니다. 그리고 인파가 많은 통로 한가운데에서 슬쩍 바닥에 떨어뜨렸습니다. 고의였습니다. 옆에 있던 독일 경찰 출신이 눈치챘습니다. "규랑 뭐 하는 겁니까?" 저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검증이다. 현장은 말이 아니라 결과로 증명해야 하니까." 유럽에서 지갑을 떨어뜨리면 끝입니다. 오 분 이내에 사라집니다. 주운 사람이 경찰에 신고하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신고해도 절차가 복잡하고 보상도 없어 시간 낭비이기 때문입니다. 대부분은 그대로 가져가거나 쓰레기통에 버립니다. 저는 그런 현장을 수백 번 봤습니다. 지갑을 떨어뜨리고 십 미터 정도 걸었습니다. 그리고 멈춰서 뒤를 보았습니다. 시간을 재기로 했습니다. 유럽이라면 지금쯤 누군가 주워서 주머니에 넣고 있을 것입니다. 오 분이 지났습니다. 아직 아무런 연락도 없었습니다. 독일 동료가 속삭였습니다. "역시 똑같네요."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조금 더 기다려봅시다." 십 분이 지났습니다. 여전히 조용했습니다. 동료가 한숨을 쉬었습니다. 그리고 십이 분 제 휴대전화에 알림이 울렸습니다. 메시지였습니다. 저는 화면을 확인했습니다. "인천공항 유실물 센터 분실하신 지갑이 접수되었습니다. 본인 확인 후 수령 가능합니다." 저는 말을 잃었습니다. 십이 분. 고작 십이 분 만에 지갑이 유실물 센터에 도착했습니다. 독일 동료가 제 어깨 너머로 메시지를 보고 작게 탄성을 내뱉었습니다. "믿을 수 없어." 우리는 즉시 유실물 센터로 향했습니다. 직원에게 신분을 보여주고 지갑을 받았습니다. 지갑은 그대로였습니다. 카드도 현금도 모든 것이 그대로 들어있었습니다. 직원에게 물었습니다. "누가 가져다 주었습니까?" 직원이 대답했습니다. "한국인 승객분이 주워서 바로 가져다 주셨습니다." 저는 다시 물었습니다. "보상을 원했습니까?" 직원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요. 그냥 놓고 가셨습니다."
그 순간 저는 이해했습니다. 이것은 시스템의 문제가 아닙니다. 유실물 센터가 잘 운영되어서 지갑이 돌아온 게 아닙니다. 시민이 정직하게 행동했기 때문입니다. 이 나라에는 남의 물건에는 손대지 않는다는 강력한 사회적 믿음과 씨씨티비가 있었습니다. 영국에서 온 동료가 말했습니다. "유럽에서는 유실물 센터를 아무리 개선해도 소용없다. 애초에 물건이 센터까지 오질 않으니까." 그 말이 맞았습니다. 우리는 시스템을 만드는 데만 집중했습니다. 그러나 정말 중요한 건 시민의 정직함이었습니다. 저는 지갑을 주머니에 넣으며 생각했습니다. 삼십 년간 저는 경찰력과 시스템으로 치안을 유지하려 했습니다. 씨씨티비를 늘리고 순찰을 강화하고 처벌을 엄격하게 했습니다. 그러나 여기에는 그런 강박이 필요 없었습니다. 시민 스스로 질서를 만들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는 정직함이 예외가 아니라 기본이었습니다. 그 기본이 이 나라의 공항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공항 내부를 모두 돌아본 후 저는 밖으로 나갔습니다. 동료들도 함께였습니다. 우리가 정말 주목한 것은 바로 여기였습니다. 공항 출구 밖 택시 구역입니다. 유럽의 공항에서 가장 위험한 구역이 어디냐고 묻는다면 저는 망설임 없이 답합니다. 출구 밖 택시 구역입니다. 삼십 년간 제가 처리한 사기 신고의 절반이 여기서 일어났습니다. 다른 공항 출구는 전장입니다. 비행기에서 내리자마자 브로커가 달라붙습니다. "택시 필요하세요? 호텔 예약해드릴까요?" 한번 잡히면 빠져나오기 어렵습니다. 짐을 억지로 빼서 차에 싣고 나중에 터무니없는 요금을 청구합니다. 거부하면 짐을 돌려주지 않습니다. 관광객은 어쩔 수 없이 돈을 냅니다. 가짜 택시는 더 심각합니다. 정식으로 등록도 안 된 차량이 택시인 척 영업합니다. 미터기가 없거나 조작되어 있어 십 유로 거리를 백 유로로 청구합니다. 항의하면 협박하고 심할 때는 폭력을 휘두르는 경우도 있습니다. 공항 밖으로 나왔습니다. 저는 본능적으로 긴장했습니다. 유럽이라면 출구 밖 삼십 미터를 걷는 동안 오 번의 호객과 이 번의 요금 사기가 시작됩니다. 그러나 인천공항의 출구는 단 한 번도 그런 기색이 없었습니다. 택시 승강장은 질서정연했습니다. 택시가 줄을 지어 대기하고 있었고 승객은 순서대로 승차했습니다. 저는 한 대의 택시에 다가갔습니다. 운전기사에게 물었습니다. "시내까지 얼마입니까?" 기사가 대답했습니다. "미터기로 계산됩니다. 앱을 쓰셔도 되고 예상 금액은 이 정도입니다." 다른 나라의 택시기사라면 결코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사전에 가격을 말하고 흥정을 시도하며 미터기를 켜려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곳의 기사는 미터기와 앱 사용을 당연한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택시에 탔습니다. 짐을 트렁크에 넣을 때도 기사가 억지로 가져가지 않았습니다. 직접 하겠다고 하자 그냥 기다려 주었습니다. 파리에서는 기사가 짐을 억지로 빼서 싣고 나중에 팁을 요구합니다. 여기에는 그런 일은 없었습니다.
차가 출발했습니다. 내비게이션과 미터기가 자동으로 켜졌습니다. 요금이 투명하게 표시되었습니다. 운전기사는 묵묵히 운전에 집중했습니다. 추가 요금을 요구하는 일도 다른 장소로 유도하는 일도 없었습니다. 옆에 앉은 스페인 경찰 출신이 낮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유럽에서는 이런 정직함은 사건 전조일 때뿐인데 여기는 그냥 일상이군요." 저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삼십 년 경력으로 키운 직감이 전혀 쓸모없는 장소였습니다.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미터기에 표시된 금액을 정확히 지불했습니다. 기사는 영수증을 건네며 인사했습니다. 추가 요금도 팁을 강요하는 일도 없었습니다. 택시에서 내린 후동료가 말했습니다. "우리는 사십 년간 택시 범죄를 없애려고 노력했다. 단속을 강화하고 불법 택시를 적발하고 처벌을 늘렸다. 그래도 사기는 끊이지 않았다." 그 말이 맞았습니다. 우리는 제도를 만들고 처벌을 강화하고 감시를 늘렸습니다. 그러나 택시 범죄는 줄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이 법을 피하는 방법을 찾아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는 사기를 칠 이유가 없었습니다. 투명한 시스템과 신뢰가 뿌리내린 사회에서는 부정한 방식이 설 자리를 잃기 때문입니다. 공항 내부를 다시 한 바퀴 돌고 있을 때였습니다. 갑자기 앞쪽에서 웅성거림이 들렸습니다. 사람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저는 본능적으로 그쪽으로 향했습니다. 삼십 년간 몸에 밴 직업 본능이었습니다. 한 여행객이 쓰러져 있었습니다. 육십 대쯤 보이는 남성이었습니다. 가방이 옆에 쓰러져 있고 주위 사람들이 둘러싸고 있었습니다. 저는 즉시 상황을 판단했습니다. 제 경력상 이런 장면이 나오면 통상 십 초 이내에 주위는 대혼란이 됩니다. 누군가는 소리 지르고 누군가는 스마트폰을 꺼내고 통로는 금방 막힙니다. 다른 공항에서 저는 그런 장면을 수십 번 봤습니다. 그러나 여기는 달랐습니다. 소란이 아니라 기민하고 정돈된 움직임이었습니다. 공항 직원 중 한 명이 빠르게 다가왔습니다. 고함은 없었습니다. 손짓으로 사람들에게 양옆으로 비키라고 알렸습니다. 사람들은 즉각 반응했습니다. 밀치는 일도 없이 항의하는 일도 없이 순식간에 통로를 만들었습니다. 마치 모세의 기적처럼 길이 열렸습니다. 저는 시계를 보았습니다. 쓰러진 시점부터 시간을 재기 시작했습니다. 일 분이 지났습니다. 통로가 완전히 확보되었습니다. 직원이 더 왔습니다. 한 명은 쓰러진 사람 옆에 무릎 꿇고 다른 한 명은 주위를 정리했습니다. 승객들은 자발적으로 더 뒤로 물러났습니다. 이 분째 일일구 구급대가 도착했습니다. 들것과 구급 장비를 가지고 달려왔습니다. 통로가 이미 확보되어 있었기 때문에 지체 없이 환자에게 도달했습니다. 이 분.
저는 그 숫자를 본 순간 헛웃음이 나올 정도로 놀랐습니다. 유럽의 공항에서는 직원이 출발 준비를 하는 데만 삼 분이 걸리기 때문입니다. 옆에 있던 독일 동료도 고개를 저으며 말했습니다. "우리라면 사람들을 헤치고 들어가는 데만 오 분은 걸렸을 거야." 구급대가 환자를 들것에 실었습니다. 그 과정에서도 주위는 조용했습니다. 아무도 카메라를 꺼내지 않고 구경하려고 다가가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그저 제자리에서 조용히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들것이 지나갈 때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길을 더 넓게 열었습니다. 마치 사전에 연습한 것처럼 움직였습니다. 환자가 이동한 후 통로는 다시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사람들은 각자 자신의 길을 갔습니다. 그냥 일상으로 돌아갔습니다. 프랑스 팀 중 한 명이 중얼거렸습니다. "전원이 매뉴얼을 알고 있는 것 같다. 직원도 승객도 전원이." 영국의 동료가 대답했습니다. "매뉴얼이 아니라 빨리빨리 문화와 시민의식일 거야. 이 사람들은 위기 상황에서 더 단결해서 빠르게 움직이는 거야." 저도 동의했습니다. 유럽에서 우리는 매뉴얼을 만들고 훈련을 시키고 안내 방송을 했습니다. 그러나 긴급 사태가 발생하면 사람들은 매뉴얼을 잊고 패닉에 빠집니다. 소리 지르고 도망 다니고 카메라를 꺼내고 통로를 막습니다. 그러나 이곳 사람들은 달랐습니다. 누가 지시하지 않아도 움직였습니다. 긴급 사태에서도 질서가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치안은 평소의 질서가 아니라 사람이 쓰러진 순간에 진가가 드러납니다. 한국은 그 순간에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삼 일간의 시찰이 끝났습니다. 우리 오십 인은 인천공항 근처의 회의실에 모였습니다. 유럽 오 개국에서 온 은퇴 경찰관들이 한자리에 모인 것입니다. 사십이 년의 경력을 가진 저를 포함해 회의가 시작되었습니다. 프랑스 팀의 팀장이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우리가 본 것을 정리하자." 한 명씩 발언이 이어졌습니다. 독일 팀이 말했습니다. "공항 내 분쟁이 영이다. 직원도 승객도 충돌이 없었다." 영국 팀이 덧붙였습니다. "유실물 회수율이 구십 퍼센트를 넘는다. 우리는 십 퍼센트도 안 되는데." 스페인 팀이 말했습니다. "택시 사기가 없다. 가짜 택시도 바가지 요금도 호객행위도 없었다. 앱과 기술로 투명했다." 이탈리아 팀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긴급사태 대응이 이 분이다. 우리는 오 분도 어려운데." 저는 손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말했습니다. 제가 삼십 년간 공항에서 일하며 배운 것이 하나 있습니다. 치안은 경찰력으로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회의실이 조용해졌습니다. 저는 계속했습니다. 저는 이번 시찰에서 확인했습니다. 한국의 공항 치안은 경찰이 지키고 있는 게 아닙니다. 시민과 기술 그리고 문화가 만들고 있었습니다. 줄을 서는 것도, 카트를 정리하는 것도, 지갑을 주워 신고하는 것도, 긴급사태에서 길을 여는 것도 모두 시민이 행했습니다. 프랑스 팀장이 말했습니다. 우리는 사십 년간 법을 강화하고 처벌을 늘리고 감시를 확대했다. 그러나 질서는 좋아지지 않았다. 왜냐하면 시민이 법을 피하는 방법을 찾아냈기 때문이다. 그 말이 맞았습니다. 유럽에서 우리는 시스템을 만들고 규칙을 정하고 단속을 강화했습니다. 그러나 한국은 다른 길을 보여주었습니다. 시민의 의식과 첨단 기술의 조화를 선택했습니다. 법보다 문화를, 처벌보다 신뢰를 선택했습니다. 영국 팀장이 말했습니다. 지금 우리는 결론을 내려야 한다. 한국의 인천공항이 세계 치안 모델 제일 위라는 보도가 과장인가 사실인가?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립니다. 사실입니다. 회의실은 잠시 정적에 싸였고 이윽고 천천히 고개를 끄덕이는 사람들이 늘어갔습니다. 아무도 떠들지 않았지만 전원이 같은 결론에 도달해 있었습니다. 경력 삼십 년, 사십 년의 베테랑들조차 이제 말은 필요 없다는 듯 고개를 주억거렸습니다. 그 순간 유럽 치안의 역사가 한국 앞에서 멈춰 선 것 같았습니다. 그날 밤 저는 보고서를 작성했습니다. 제목은 간단했습니다. 한국공항 치안 모델 검증 완료. 내용도 명확했습니다. 한국의 공항 치안은 경찰력이 아니라 시민의 높은 의식과 첨단 시스템에 의해 유지되고 있으며 전 세계가 배워야 할 모델이다. 우리는 유럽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일주일 후 삼천 명의 은퇴 경찰관들 앞에서 보고회를 열었습니다. 저는 단상에 올라 우리가 본 것을 전했습니다. 무장 경찰 없는 공항 분쟁 제로 십이 분의 유실물 기적, 사기 제로 이 분의 긴급 대응, 모든 것이 사실이었다고. 오십 명이 본 것은 결국 삼천 명을 움직였습니다. 회의실은 숙연했습니다. 삼천 명의 베테랑들이 조용히 듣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마지막 문장을 말했을 때 아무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한국의 공항은 경찰이 아니라 시민이 만들고 있습니다. 어떠한 경찰 매뉴얼도 한국 시민의 일상적인 질서의식을 이길 수는 없었습니다. 일주일 후 유럽 주요 미디어가 일제히 보도를 했습니다. 유럽 은퇴 경찰관 협회 한국 공항 치안 모델에 정식으로 합격 판정. 그리고 한 달 후 더욱 놀라운 뉴스가 들려왔습니다. 보고회에 참가한 삼천 명이 대규모 시찰단을 조직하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한국행 비행기 좌석이 순식간에 매진되었다는 기사도 이어졌습니다. 이제 한국의 공항은 비교 대상이 아니었습니다. 세계가 참고해야 할 기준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한국은 치안을 총으로 만든 것이 아니라 사람과 신뢰로 만들었다고. 그 사실을 직접 본 이상 더는 의심할 이유가 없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에서 어느 부분이 가장 마음에 와닿으셨나요? 여러분의 생각이나 경험을 댓글로 남겨주세요.